안녕하십니까, 성남고 학생 여러분. 이번에 성바시 발표를 맡게 된 정동윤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저는 체력이 가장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사람의 면역 시스템에 대해 소개한 뒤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발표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외부 인자를 항원이라 하며 병원 미생물 또는 그 생성물, 음식물, 화학물질, 약, 꽃가루, 동물의 변 등이 있습니다. 면역은 크게 태어날 때부터 지니고 있는 선천 면역과 후천적으로 생활 등에 적응되어 얻어지는 획득 면역으로 구분됩니다. 선천 면역은 비특이적 면역 혹은 자연 면역이라고도 불리며 항원에 대해 비특이적으로 반응하는 면역 시스템입니다. 선천적인 면역 체계로는 항원의 침입을 차단하는 피부, 점액 조직, 산성의 위산 등이 있으며 세포로는 식균작용을 담당하는 대식세포와 감염세포를 죽일 수 있는 K세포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실제 대부분의 감염은 이 선천 면역에 의해 방어됩니다. 그리고 획득 면역은 특이적 면역 혹은 후천 면역이라고도 합니다. 처음 침입한 항원에 대해 기억할 수 있고 다시 침입할 때 특이적으로 반응하여 효과적으로 항원을 제거할 수 있는 특징이 있어 선천 면역을 보강하는 역할을 합니다. 흔히 사용되는 면역의 정의가 이것을 말합니다. 또 이 획득 면역은 체액성 면역과 세포성 면역으로 나뉩니다. 그 다음으로는 면역 시스템의 구성 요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면역 시스템을 구성하는 백혈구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우선 대식세포라는 이름 가진 세포가 있습니다. 진화 과정에서 가장 먼저 만들어진 세포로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백혈구의 여러 세포들 중 크기가 가장 큽니다. 대식세포는 체내에 떠돌아다니다가 외부의 병원균이 침투하면 곧바로 그곳으로 향해 병원균을 잡아먹고 분해합니다. 또 체내에서 노화가 진행되어 비정상적인 상태가 되어버린 이상세포 역시 같은 방식으로 처리합니다. 대식세포의 이러한 작용을 식균작용이라고 합니다. 대식세포는 점차 과립구와 림프구라는 두 세포로 진화해서 백혈구를 이룹니다. 과립구는 분해 효소로 가득 찬 과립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과립구는 대식세포에서 진화한 만큼 세균 처리 능력이 매우 발달해 있습니다. 과립구는 체내에 들어오는 병원균이나 이물질 등 비교가 크기가 큰 것들을 대상으로 자신의 몸을 희생하면서 싸우는 매우 헌신적인 세포입니다. 반면 림프구는 림프계와 혈액, 골수 등에 존재하면서 B세포와 T세포로 분류되고 크기가 작은 세균, 바이러스 등과 싸웁니다. 이렇게 우리 면역계는 매우 다양한 체계와 정밀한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면역 시스템 작동 메커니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은 약 육십조 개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으며 매일 일 퍼센트의 세포가 새로 교체됩니다. 음, 비유를 하자면 약 백 일간 병역 의무를 마치고 퇴역하는 세포나 병들어 쓸모가 없어진 세포는 자살의 길을 보통 선택합니다. 그런데 새로운 세포를 생산해내는 시스템에 문제가 생길 경우가 있습니다. 외부에서 바이러스의 침공이 있을 때나 산소 부족 등의 이유로 자체 시스템이 고장난 경우입니다. 죽어야 할 세포가 안 죽고 버티며 세포 분열을 일으키면 이것이 점차 암과 같은 큰 질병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체내에 바이러스가 침입하거나 산소 부족 상태가 지속되면 신체에 광장한 위험이 닥치므로 그러한 상황을 예방하기 위해 생물이 자연 선택으로 얻게 된 능력이 바로 항체, 즉 자연 면역력이며 면역 시스템의 작동 메커니즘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방어 기능인데요. 적이 침공했다는 비상 사이렌이 울리면서 방위사령부의 일사불란한 지도 아래 군대를 동원하여 침입한 바이러스를 공격하여 살상해버리는 시스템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정화 기능입니다. 환경 호르몬 및 중금속, 면역세포에 의해 살해당한 바이러스, 그리고 병들어 쓸모없게 된 세포들을 깨끗하게 청소하여 체외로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은 재생기능입니다. 면역 시스템은 아직 수명을 다하지 않은 손상된 세포를 찾아내 병원에 입영시켜 회생의 길을 열어줍니다. 하지만 회생이 불가능하다면 망설임 없이 폭발시켜버립니다. 마지막으로는 기억 기능입니다. 면역 시스템은 인체에 침입한 각종 질병인자, 즉 항원을 기억해 두었다가 같은 놈들이 재침입할 때는 이전처럼 소란을 떨 필요 없이 즉시 항체를 만들어 대항합니다.
항체를 다음은 자연 면역 시스템의 작동 메커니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혈관 조직 면역 시스템을 예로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피부에 상처를 입어 세포가 손상당하면 바이러스가 면역 시스템이 레이더망에 들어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보체 패밀리 중 하나인 마스트 세포는 화학물질을 내뿜어 비상사태임을 알려 백혈구 등 면역세포들이 상처 주위로 몰려들게 합니다. 또한 다른 보체들과 함께 바이러스를 직접 녹여버리는 일을 하며 적의 세포막에 구멍을 내 파괴시킵니다. 그리고 최전방에서 연락망을 통해 방위사령부의 적 침입을 알리며 전투부대가 도착하기 전에 초계전투를 참여하여 적들을 포위하고 집어삼키는 역할을 하는 수지상세포가 있습니다. 면역 시스템의 총사령부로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마이크로파지는 바이러스를 직접 공격하여 잡아먹어보고 얼마나 센 놈인지 간을 봅니다. 그런 다음 자기 주변을 맴돌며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는 T세포에게 바이러스에 대한 중요한 특징과 정보를 알려줍니다. 한편으로는 바이러스로 인해 조직이 파괴되지 않도록 디엔에이를 직접 보호해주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미 파괴된 조직에 대해 수리를 통해 새롭게 복구하기도 하여 전열을 재정비합니다. 정예 전투부대인 T세포는 사령부에서 넘겨받은 정보를 다시 B세포에게 전달하여 바이러스를 죽여 없애는 물질인 항체를 만들라고 명령하는 동시에 자신도 직접 적군을 집중 공격합니다. 그리고 명령을 하달받은 B세포는 항체를 생산해 생화학 무기로 바이러스를 무력화시키거나 무력화 작업이 잘 안 먹히면 적군을 생포하여 가두어버립니다. 그리고 혈소판은 전투부대가 적들을 막아내는 동안 적이 공격으로 입은 상처를 치료하기 시작합니다. 다음으로는 감염 후 면역 시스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티알알 최전방에서 참호를 구축하고 공격해 들어오는 적과 전투를 벌이며 식세포작용을 하는 백혈구의 막수용체로 바이러스가 출몰하면 티엘알이 그것을 감지하고 몸을 던져 바이러스와 결합합니다. 그러면 백혈구의 식세포가 결합된 미생물을 곧바로 삼켜 식포 안에 가두고 식포에서 리소좀이 자신을 녹여 바이러스를 분해해버립니다. 그 다음으로는 알아이지아이입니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등 유전정보를 알엔에이로 가지고 있는 바이러스가 세포에 감염되면 세포 내에 대기하고 있던 엘아이지아이가 바이러스의 알엔에이를 감지하여 사령부에 통보합니다. 또한 티엘알과 함께 고장난 세포 부위를 수리하고 아군의 부상별을 치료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엔케이세포입니다. 적군의 세력이 너무 강하여 이미 참호가 점령당하고 약탈이 시작되면 엔케이세포는 센서 단백질을 이용하여 적과 아군을 구분하여 적군이면 가차없이 공격하여 죽입니다. 백혈구 직할 정예의 전투부대로 암세포를 직접 파괴하는 일을 담당합니다. 성격이 몹시 거칠어 아군이 아니면 이유를 불문하고 무조건 살상해버립니다. 그 다음에는 T세포입니다. T세포는 보조 T세포 및 살해 T세포로 분화하여 적을 집중 공격합니다. 동시에 인터페론 및 인터루킨 등 사이토킨 부대를 움직여 적을 공격하도록 명령합니다. 엔케이티세포는 바이러스 공격을 받아 감염되어 있는 세포를 찾아 말끔하게 폭파해버림으로써 적이 세력을 키우는 것을 봉쇄합니다. 즉, 면역 기능을 더욱 강화시키는 업무를 수행합니다. 그 다음은 티엔에프 알파 베타 감마입니다. 암세포를 공격하여 세포에 상처를 입히며 백혈구 식세포인 호중구가 활발히 움직이도록 도와줍니다. 그 다음은 아이에프엔 알파 베타입니다. 바이러스가 증식하는 것을 막아내며 대식세포 및 T세포, 엔케이세포가 분화하여 병력을 증가시키도록 도우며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획득 면역 반응입니다.
면역 시스템은 적병들이 각종 정보를 컴퓨터에 저장해 두었다가 같은 녀석들이 재침공할 때 이전보다 더 신속하게 즉각 방어태세에 나서 항체를 만들어 적을 섬멸시킵니다. 면역 시스템은 이렇듯 조직적으로 치밀하게 그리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여 최후의 순간까지 적을 물리치는 일을 합니다. 그 다음은 후천적 면역입니다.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자연 면역 시스템에 의해 상처 및 염증은 치유됩니다. 그러나 잘못된 식습관, 환경호르몬 등의 원인으로 혈관에 충분한 산소를 공급하지 못하거나 독성물질이 자꾸 유입되면 면역 시스템은 균형이 깨집니다. 세포들이 몸이 부서지도록 일하며 주인을 위해 헌신하지만 너무 오랫동안 지독한 환경이 지속되면 세포들도 두 손 두 발 다 들고 포기하기에 이릅니다. 그러면 결국은 심각한 질병으로 죽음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물론 노화에 따른 면역 약화는 어쩔 수 없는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력에 의해 얼마든지 개선할 수 있습니다. 후천적 면역이란 자연 면역 시스템이 제대로 된 기능을 상실하여 몸이 자꾸 고장날 때 인위적으로 면역 시스템을 강화시켜주는 것을 말합니다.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은 평상시 먹는 음식, 비타민과 미네랄, 폴리페놀 성분을 영양과 산소를 충분히 공급하여 자연 면역 시스템의 기능을 복구하는 것이며, 그것으로 부족할 때는 좀 더 고강도의 산소 공급을 하여 야 다음은 면역계 이상 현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가 면역이란 자신의 세포나 단백질을 이물질이라 생각하고 대항하는 현상입니다. 관절염, 신장염, 류머티즘열, 전신성 홍반성 루푸스, 여러 호르몬 이상, 당뇨병의 일부 형태, 정신분열증 등이 대표적인 병증입니다. 이는 항원의 세포 표면이 자신의 세포와 비슷해 항원을 인식하지 못함으로써 빚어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은 후천성 면역결핍증입니다. 에이치아이브이가 보조 T세포를 공격하여 감염이 진행되면서 괴사를 일으키고 림프구 숫자가 감소하며 B세포의 활동이 저하되는 현상입니다. 인체의 면역기능이 망가져서 면역결핍 상태를 일으키므로 이로 인해 치명적인 감염과 악성 종양 등을 일으키게 됩니다.
다음으로 면역체계가 무너지는 원인 및 극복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면 부족과 피로 누적입니다. 수면은 인체의 모든 기능들이 휴식을 하면서 회복하는 시간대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인체의 모든 기능들이 회복하고 면역력도 회복하는 시간이기에 숙면을 취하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불면증이 있는 경우에는 정신의학과 전문의의 도움을 받거나 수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을 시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스트레스와 우울증입니다. 스트레스는 건강회복에 막대한 지장을 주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도 노력하고 가족들도 협조를 해줘야 합니다. 특히 심리적 불안감이 높기 때문에 환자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을 하면서 마음을 비우고 항상 긍정의 힘으로 투병 생활을 하여야 빨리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면역기능 강화의 필요성에 대하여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공부는 체력이라 생각합니다. 고등학교에 들어오면서 중학교 때보다는 운동할 시간이 좀 더 적어지고, 운동할 시간이 적어지면 체력이 떨어지면서 면역력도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됩니다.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면서 그 없던 질병이 생기고 이, 삼 학년에 올라와서 어쩔 수 없이 질병으로 인해 성적이 하락하는 경우가 몇몇 있습니다. 저는 그 경우를 보고 적어도 질병으로 인해 학업을 성취하지 못하는 일은 없도록 하기 위하여 면역 기능을 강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저희 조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